우리가 흔히 많은 어려움을 겪거나 또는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특정한 문제로 인해서 어떤 문제로 인해서 발생했는지 몰라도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슬픈 이런 일이 발생을 했을 때 무엇인가 노력을 합니다. 본인 스스로가. 왜? 내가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러고 난 후에 나는 최선을 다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할 만큼 나는 다 했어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 정말 최선을 다했느냐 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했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는 의미에서 이 마음의 관점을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어. 그런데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난 다음에 그 결과에 관련되는 부분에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기 위해서 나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자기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건 아닌지 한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합니다. 최선을 다한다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나는 할 만큼 다 했어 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뭐냐면 최선을 다한다, 할 만큼 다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 자기 자신이 어렵고 힘들고 이런 여러 가지 슬픈 이런 상황에서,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정말 강력한 의지, 즉 한마디로 절박함이거든요. 이 절박함이 없는 의지는 의지가 아닙니다. 그냥 생각만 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회복을 해서 행복하게 가고자 절박함을 갖고 그렇게 뭔가를 하기 위한 의지를 갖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의지를 갖고 정확한 방법으로 회복을 하고 행복하게 가도록 하는 정확한 방법, 즉 마음 원리가 적용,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이 원리를 적용을 해서 내가 치료한 게 필요하면 치료하는 거고, 아는 게 필요하면 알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마음 원리를 기점으로 기준을 잡고 자기를 회복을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이런 정확한 방법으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 그래서 비용이 됐던 그 얼마의 기간이 됐던, 그리고 자기가 정말 열심히 행동을 하면서 노력하는 것이 됐던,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는 겁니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 나 회복하지 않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회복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만 했지 정확한 방법인지 아닌지를 몰라요, 일단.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알고 있는 심리나 상담이나 치료에 관련되어 있는 상식, 그리고 이 지식들이 과연 맞는 거냐라는 거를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아요. 결국은 뭐냐면 마음 원리 자체를 모르는 상태에서 심리가 됐던 마음이 됐던 그리고 상담이 됐던 치료가 됐던 이거는 결국은 원리를 모르고 있는데 그걸 백날 얘기해봐야 그건 옳은 게 아니라는 뜻이거든요. 결국은 자기 인생 전체가 걸린 문제인데 그렇게 해서 마음 원리를 배제시켜 놓고 내가 그냥 알고 있는 상식, 내가 갖고 있는 지식, 그리고 마음 원리가 없는 이거를 가지고 이런 방법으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즉 정확한 방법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그러다 보니까 원리가 없다. 마음에 관련된 작용되는 이 기준을 모르게 되다 보니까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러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합니다. 문제는 그 노력이 오히려 자신을 파괴하고 악화시키고 힘들게, 몸은 편안하고 좋아지는지 모르지만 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이런 형태의 파괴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자신뿐만 아니라 배우자가 됐던 자녀들이 됐던 내 가정이 됐던 또 더 나아가서 나를 알고 있는 나와 친하게 지내는 정말 소중했던 그런 다른 사람들과의 이런 인생까지도 내가 파괴하는 사람으로 돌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최선을 다했어라고 자기를 합리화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결국은 현실 자체가 마음에 관련된 걸 모르는 채 심리니 상담이니 치료니 마음이니 관련돼 있는 상식과 지식이 마음 원리가 빠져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즉 정확한 방법이 아닌 걸로 열심히 노력한 결과 피해자가 되거나 가해자가 되거나 하는 이게 현실이 돼버렸어요. 나뿐만 아니라 내 배우자가 됐던 내 아이들이 됐던 또 내 가정이 됐던 또 나를 알고 있는 소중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사람들이 됐던 다 문제가 심각해지는 나로 인해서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한 것, 즉 한마디로 얘기해서 회복과 행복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오히려 파괴하고 무너뜨리고 이렇게 가고자 열심히 투자를 한 거야. 비용을 들이고 기간을 소요하고 내 열심히 노력하고 한마디로 엉망이 되도록 내 자신이 만들어 놓고 원리 정확한 방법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래요? 나는 할 만큼 다 했어. 최선을 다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지 한 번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확한 방법이 아닌 곳에 정말 열심히 노력합니다. 목표는 맞아요. 회복과 행복이었는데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게 정확한 방법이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파괴를 하고 불행하게 만들고 파멸이 되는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 이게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포럼, 다양한 포럼을 통해 가지고 이 마음의 원리를 가능하면 알려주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바로 이 심리습관 문제 때문에 그러대. 심리습관 문제는 뭐냐? 심리장애나 중증 심리장애나 위중증 심리장애든 외상 트라우마든 이런 심리습관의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는 어떠한 걸로도 무조건 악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의 기준점을 갖고 자기 스스로가 자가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 마음 원리를 모르면 이 자가치료라는 개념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심리습관의 문제를 자기 스스로가 치료할 수 있는 자가치료를 통해서 이 마음 원리가 이만큼 중요합니다라고 회복을 정확한 방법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마음 원리를 알지도 못하고 심리에 관련돼서 상담에 대해서 치료에 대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파괴를 시키고 오히려 더 악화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 스스로가 불행해지고 파멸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더 나아가서 내 배우자, 내 가정, 내 아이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불행하고 파멸시키는 그런 이 현상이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현실 그 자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자체. 결국은 뭐냐? 문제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 무엇이 됐든 문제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문제만 해결하면 돼요. 그런데 심리 습관의 문제가 발생을 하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스스로가 악화되는 일이 발생을, 심리 습관이 악화되어 문제는 해결될지 몰라도, 그래서 문제 해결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관점, 마음 원리를 통해서 마음의 관점에서 보다 보니까 심리 습관의 문제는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마음 원리를 기준에다 두고 자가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를 회복을 하고 행복하게 만들고, 그러고 난 후에 문제에 관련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스스로가 해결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거대로 갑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슨 것을 노력을 했어. 그렇게 다 하고 난 다음에 나는 최선을 다했어. 내가 할 만큼 다 했어 라는 말 함부로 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진짜 마음 원리를 알고 있느냐 라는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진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그런 마음 원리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 원리를 왜 가르쳐주지 못하느냐? 바로 자의적 해석에 의해서 자신을 매우 빠르게 악화시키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 원리를 알려줄 수가 없는 거고, 자가치료할 때 그 기준점을 위해서 알려주는, 치료하는 분들에게만 알려줄 수밖에 없는 그게 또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포럼을 진행하면서 마음 원리를 이렇게 알려드린 건 결국은 심리는 마음이 아닙니다라는 얘기, 심리 문제와 심리 습관의 문제는 다릅니다. 문제 해결하는 것과 치료는 완전 다릅니다. 이런 얘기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이 방향 기준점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최소한 여러분들이 불행하고 파멸되지 않도록 하는 가장 기준점 하나만이라도 알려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포럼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시고 최소한 다른 거는 몰라도 엉뚱한 노력을 하면서 내 최선을 다했다라고 얘기하면 그건 무슨 뜻이냐? 내가 나를 파괴하고 내 가정, 내 자녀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것 모든 것들을 내게 파괴하느라고 내가 최선을 다했노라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무엇을 최선을 다했느냐? 최선을 다한 게 결국은 파괴시키는 최선을 다한 게 되는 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이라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